소리는 분명한데 어딘가 답답하게 느껴질 때 그 원인이 장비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신호대 잡음비가 아쉬우면 아무리 좋은 음원도 매력이 반감되죠. 이런 갈증을 채워주는 게 Fosi 오디오 ZH3입니다. AKM4493SEQ 칩을 탑재해 122dB의 높은 신호대 잡음비를 구현하면서 배경은 조용하고 소리는 또렷하게 살아납니다. 완전 balanced 프리앰프 구조라 복잡한 세팅 없이도 안정적인 음질 흐름을 만들고 12V 트리거 입력으로 시스템 연동도 간편합니다. 알루미늄 본체의 단단한 마감은 신뢰감을 주고 미니멀한 디자인은 책상이나 오디오 공간 어디에 두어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번거로운 설정에 지치지 않고 깔끔하고 힘있는 사운드를 바로 즐기고 싶다면 선택이 명확해집니다. 집에서 음악이나 영화를 틀어놓았는데 소리가 힘없이 퍼질 때 괜히 볼륨만 더 올리게 되는 순간 있죠. 세팅은 복잡하고 공간은 한정돼 있는데 사운드는 아쉬울 때 Fosi 오디오 블루투스 사운드 전력 증폭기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 2.1채널 블루투스 5.0 수신기 증폭기는 최대 출력 165W 곱하기 2, 여기에 350W 서브우퍼 출력까지 더해져 공간을 꽉 채우는 깊은 소리를 만들어줍니다. TPA 3255 증폭기 칩을 사용해 전력 효율은 높이고 유휴 손실은 낮춰 장시간 사용해도 안정적이죠. RCA 출력과 3.5mm 전대역 출력 지원으로 다양한 오디오 환경에 쉽게 연결되고 서브우퍼 주파수와 서브 볼륨, 마스터 볼륨은 물론 저음과 고음까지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취향에 맞는 사운드 튜닝이 가능합니다. 번거로운 구성 없이도 하이파이 감성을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홈 엔터테인먼트의 분위기를 확 바꿔주는 선택이 됩니다. 귀로 듣는 순간 뭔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음원은 좋은데 소리가 얇거나 데스크톱에서 출력이 받쳐주지 않아 답답한 상황 말이죠. 이런 아쉬움을 정확히 짚어주는 장비가 TOPPING A70 Pro입니다. 완전 균형 설계의 헤드폰 앰프로 XLR 4.4 연결 기준 27000mW 곱하기 2 강력한 출력을 제공해 고출력 헤드폰도 여유롭게 울려줍니다. 단순히 소리가 큰 게 아니라 디테일과 밀도까지 살아나는 게 핵심이죠. 데스크톱 환경에 최적화된 구조라 공간 활용도 좋고 알루미늄 바디의 안정적인 만듦새로 장시간 사용에도 신뢰감을 줍니다. 힘있는 저음부터 섬세한 고음까지 균형 잡힌 사운드를 원한다면 음악 감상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려주는 선택이 됩니다.